영화는 현실을 모방하지만 때로는 현실보다 더 생생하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특히 감정의 밀도와 신체적 표현이 극에 달하는 장면에서는 관객의 몰입과 동시에 의심도 함께 따라 붙습니다. 정말 연기일까? 라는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배우의 안전, 연출의 윤리, 그리고 관객의 소비 방식까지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오늘은 예술이라는 이름 아래 경계를 넘나들었던 순간들, 그리고 그 중심에 섰던 여성 배우들의 이야기를 짚어보려 합니다. 단순히 자극을 위한 소비가 아니라 그 선택 뒤에 숨은 맥락과 결과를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십이 배우 박지아. 스크린 속 인물은 허구지만 그 인물을 연기하는 배우는 철저히 현실에 존재합니다. 배우 박지아는 이 경계를 누구보다도 진지하게 고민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대중적으로는 드라마 더 글로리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바 있지만 사실 연극과 독립영화에서 오랜 시간 꾸준히 연기력을 다져온, 업계에서는 실력 있는 베테랑으로 평가받는 배우입니다. 이천십이 년 박지아는 무게라는 작품에서 남다른 연기에 도전하게 됩니다. 그녀가 맡은 역할은 트랜스젠더, 그것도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한 인물이 아닌 여성 배우가 남성 캐릭터를 연기한 매우 이례적인 설정이었습니다. 그저 파격적인 캐스팅으로 치부되기엔 너무나 진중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죠. 성 정체성과 존재의 의미, 인간의 외로움과 고통을 담담하게 직시한 이 영화는 당시 한국 사회에서는 쉽게 다루기 어려운 주제를 다뤘다는 점에서 찬사와 비판이 엇갈렸습니다. 특히 문제시되었던 건 이 영화 속 노출 장면들의 수위였습니다. 연출 의도는 캐릭터의 내면과 감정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이었지만 그 장면들이 표현된 방식은 지나칠 만큼 현실적이었습니다. 이건 연기일까? 아니면 실제일까라는 질문이 관객 사이에서 공공연히 오갈 정도로 카메라의 위치와 인물 간의 신체적 접촉이 너무도 사실적으로 묘사됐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작품은 영상물 등급위원회로부터 제한상영가 판정을 받았고 이로 인해 개봉도 지연되는 등 여러 가지 외적인 논란을 겪어야 했습니다. 배우 박지아의 연기에 담긴 진심이 조명받기보다는 자극적인 장면들에 초점이 맞춰진 현실은 매우 씁쓸합니다. 박지아는 단순히 노출을 감행한 여배우가 아니라 인간의 경계와 고통을 연기하기 위해 자신의 신체와 감정을 동원한 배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도전은 작품성과 상업성의 간극 속에서 왜곡되었고 연기자로서의 진정한 가치가 대중에게 온전히 전달되지 못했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남습니다. 십일 위 배우 이지현. 이지현이라는 이름은 영화 미인 이천에서 처음 대중에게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기억되는 방식은 다소 복잡하고 씁쓸한 면이 있습니다. 배우로서의 가능성과 잠재력보다는 단 하나의 작품에서 보여준 수위 높은 장면과 파격적인 노출이 그녀의 이름을 규정지었기 때문입니다. 미인은 사실상 영화적 메시지나 스토리보다 여주인공의 신체적 매력을 전면에 내세운 작품이었습니다. 주인공 두 남녀가 사랑이라는 감정보다는 육체적 욕망에 집착하는 장면들이 반복되었고 서사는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그 결과 관객은 인물의 감정 변화나 관계의 맥락을 이해하기보다는 시각적 자극에만 집중하게 되었고, 이는 이지현이라는 배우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문제였던 건 일부 장면에서 실제 성행위가 있었던 게 아니냐는 루머가 빠르게 퍼졌다는 점입니다. 당시에는 인터넷 커뮤니티와 영화 포털 사이트를 통해 이러한 소문이 확산되었고, 이는 영화에 대한 화제를 더 키우는 역할을 했습니다. 심지어 일부에서는 이러한 자극적인 입소문이 영화사 측에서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바이럴 마케팅 전략이 아니냐는 의심까지 제기되었습니다. 이지현은 데뷔 당시만 해도 시대를 앞서간 외모와 당당함을 가진 신인 배우로 주목받았지만 그 이미지는 곧 노출을 위해 등장한 배우라는 편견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이후에도 몇몇 영화에서 활동을 이어갔지만 연기자로서의 깊이를 보여줄 기회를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대중의 기억 속에서 점점 잊혀졌고 조용히 연예계를 떠나 해외로 이주하며 연기 활동을 접게 되었습니다. 이지연의 커리어는 하나의 씁쓸한 교훈을 남깁니다. 신인이자 여성 배우로서 몸만을 마케팅 수단으로 소비된 결과는 결국 배우 개인에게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도전은 진심이었을지 모르지만 당시의 대중과 시스템은 그 진심을 연기로 보지 않았습니다. 십이 배우 오인혜. 연예계에서 누군가의 이름이 대중에게 각인되는 방식은 제각각입니다. 어떤 이는 연기로, 어떤 이는 화제성으로, 또 어떤 이는 스캔들로 기억됩니다. 오인혜라는 이름 역시 그러한 복합적인 기억 속에 남아있는 인물입니다. 다만 그녀의 경우는 안타깝게도 영희보다는 노출이라는 키워드로 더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오인혜는 부산국제영화제 레드카펫에 등장한 한 벌의 드레스로 인해 순식간에 언론의 중심에 섰습니다. 행사보다 더 화제가 되었고 작품보다 더 많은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그 관심은 뜨거웠지만 존중은 없었습니다. 그녀의 선택을 단순한 이슈몰이로 소비하는 시선이 대부분이었고 이는 배우로서의 정체성을 가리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영화 붉은 박스, 검은 웨딩에서 주연을 맡으며 다시 한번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 역시 오인혜라는 배우가 아닌 그녀의 신체적 노출과 선정적인 설정으로만 소비되었습니다. 영화는 뚜렷한 메시지나 서사 없이 자극적인 연출에 집중했고 그 중심에 선 여성 배우는 단지 이용된 도구처럼 보였습니다. 오인혜는 이후 인터뷰와 방송에서 연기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열정을 드러냈지만 대중은 그녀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화제성은 있었지만 그로 인해 쌓인 편견은 너무도 강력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연예계 활동을 점점 줄여갔고 이천이십 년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는 비보가 전해졌을 때 많은 이들이 뒤늦게 그녀의 내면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짧은 커리어와 삶은 단순히 한 배우의 비극으로만 볼 수 없습니다. 외면보다 내면을, 화제보다 진심을 중요시하지 못한 업계의 분위기와 이를 소비한 대중의 시선도 함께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오인혜는 사라졌지만 그를 둘러싼 구조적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구 위 배우 강혜원. 배우 강혜원은 지금은 일부 대중에게 드라마나 예능에서 활약한 이미지로 기억되기도 하지만 그녀의 필모그래피 어딘가에는 본인조차 되새기기 꺼려지는 과거가 존재합니다. 바로 영화 마법의 성입니다. 제목만 본다면 마치 판타지나 동화 같지만 실제 내용은 전혀 다릅니다. 이 영화는 성적 능력 향상이라는 비현실적인 전제를 바탕으로 진행되는 이야기로 이야기 구조 자체가 성적 자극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노출이 아니라 장면 구성과 촬영 방식이 실제 행위를 연상시킬 만큼 직접적이었다는 점입니다. 일부 장면은 관객들 사이에서 이건 과연 연기로만 설명될 수 있는가 라는 의문을 불러일으킬 만큼 사실적으로 연출되었습니다. 실제로 해당 영화에서는 공사보호 장치 사용 여부에 대한 논란이 있었고 일부 언론은 촬영 중 배우가 착용한 테이프가 떨어졌다는 식의 자극적인 내용을 홍보수단으로 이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배우 개인의 영위보다 자극적인 장면에 초점을 맞추게 만들었고 강혜원은 그 중심에서 의도치 않게 상업적 수단으로 소모되었습니다. 강혜원 본인 역시 시간이 지난 후 한 인터뷰에서 해당 작품 출연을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선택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반성이 아닌 배우로서 정체성에 상처를 남긴 선택이었음을 암시합니다. 그 한편의 영화는 그녀의 커리어 초기에 큰 흔적을 남겼고 대중에게 남긴 이미지는 한동안 그녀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혜원은 이후 다양한 드라마와 방송 활동을 통해 이미지 회복과 연기자로서의 성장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그 출발선에 있었던 마법의 성은 여전히 그녀의 이름을 검색하면 빠지지 않고 따라붙는 그림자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이 사례는 한 편의 영화가 단순한 실수로 끝나지 않을 수 있음을, 그리고 자극적인 콘텐츠가 배우 개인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팔 위 배우 탕웨이. 탕웨이는 중국 출신 배우임에도 한국 대중에게 매우 익숙한 얼굴이다. 그녀는 단순한 미모나 스타성에 머무르지 않고 매 작품마다 진지하고 과감한 연기로 관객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겨왔다. 그 시작점에는 이천칠 년 개봉한 이안 감독의 색, 개가 있었다. 색, 개는 단순한 멜로가 아니다. 정치적 이념, 정체성, 그리고 여성의 몸에 가해지는 국가적 폭력을 심도 있게 그린 작품이다. 탕웨이는 이 영화에서 저항과 유혹의 도구가 된 한 여성 캐릭터를 연기했으며 이를 위해 그녀는 감정뿐 아니라 신체적으로도 극한의 연기를 소화했다. 하지만 영화가 공개되자 작품의 철학보다는 그녀의 신체적 노출과 베드신에 더 많은 시선이 쏠렸다. 특히 논란이 되었던 건 영화 속 장면들이 너무나 현실적이라는 점이다. 관객들은 단순한 연출이라 보기 어려울 정도로 정교하고 사실적인 카메라 워크, 배우 간의 움직임, 그리고 촬영 구도를 보고 과연 이 모든 것이 연기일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제기했다. 그 결과 실제 관계가 있었던 것 아니냐는 루머가 오랜 시간 그녀를 따라다녔다. 탕웨이와 상대역인 양조위, 그리고 감독 이안은 여러 차례 모든 장면은 철저히 연출된 것이며 실제 성행위는 없었다고 해명했지만 이미 퍼진 의심은 쉽게 지워지지 않았다. 오히려 이안 감독이 평소 리얼리즘에 집착하는 연출 스타일로 유명했다는 사실이 이러한 의혹에 더 불을 지폈다. 문제는 이런 논란이 단순히 흥미거리로 소비되면서 정작 탕웨이라는 배우가 감내한 정신적 압박과 커리어적 부담은 조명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탕웨이는 색, 개 이후 한동안 본국인 중국에서 활동을 금지당했고 작품 외적인 이미지가 그녀를 따라다녔다. 그녀는 시간이 흐른 뒤 한국 감독 김태용과 결혼하면서 한국 대중과 다시 가까워졌지만 색, 개를 둘러싼 논란은 여전히 그녀의 대표작으로 남아있다. 그녀의 연기는 분명 진심이었지만 관객과 언론은 그 진심보다 리얼함에만 집중했고 그것이 오히려 그녀의 연기를 의심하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아이러니하다. 칠 위 배우 김태현. 천구백구십구 년 개봉한 영화 거짓말은 한국 영화사에서 여전히 회자되는 문제작이다. 이 작품은 단순히 수위가 높아서가 아니라 영화가 표현한 방식과 담고 있는 성적 코드가 당시 사회적 기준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것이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신인 배우 김태현이 있었다. 김태현은 모델 출신의 독특한 마스크와 강한 분위기로 주목받던 신인이었다. 그녀는 거짓말에서 여고생 주은 역을 맡아 나이 차이가 나는 중년 남성과의 금기된 관계를 연기했다. 문제는 이 영화가 해당 관계를 묘사하는 방식이 지나치게 직접적이었다는 데 있다. 베드신이라고 하기엔 너무 잔혹하고 사랑이라 보기엔 지나치게 처벌적이었던 이 장면들은 관객에게 감정의 여운보다도 육체적 충격을 안겨주었다. 특히 촬영된 장면들 가운데는 관객들이 이건 연기만으로는 구현이 어려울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일 만큼 사실적으로 연출된 장면들이 포함돼 있었다. 실제 삽입 루머는 물론 배우와 상대 남배우가 감정적으로 얽혔다는 소문까지 덧붙여지며 이 영화는 단순한 문제작을 넘어 논란 그 자체가 되었다. 이런 논란은 곧 배우 김태현의 커리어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끼쳤다. 영화가 상업적으로는 일정 성과를 냈지만 그녀는 이후 이렇다 할 차기작 없이 활동을 중단했고 일부 종교 방송에 출연한 것을 끝으로 연예계에서 자취를 감추었다. 신인 여배우에게 거짓말은 기회가 아닌 족쇄였던 것이다. 김태현의 사례는 리얼함이라는 미명 아래 배우의 신체와 감정이 어떻게 소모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다. 아무리 연기의 일환이라고 해도 그 영의 안에서 배우가 감당해야 했던 현실적 무게는 단지 한 편의 영화로 설명될 수 없는 것이다. 거짓말은 예술이라는 이름을 빌려 성적 수위를 높였고 김태현은 그 수위를 버텨야 했던 인물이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결국 배우 김태현이라는 이름을 대중의 기억에서 사라지게 만들었다. 이 영화가 남긴 건 예술도 흥행도 아닌 배우 한 사람의 상처였다. 왜 이솜? 이솜은 처음부터 배우로 데뷔한 인물이 아니다. 그녀는 모델 출신으로 독특한 마스크와 세련된 분위기로 패션 업계에서 먼저 주목받았다. 그러나 연기에 대한 갈망은 일찍부터 있었고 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선택한 작품이 바로 영화 마담 뺑덕이었다. 이 영화는 고전 소설 심청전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으로 욕망과 복수, 그리고 인간 본성의 이면을 자극적으로 그려낸다. 이솜은 이 작품에서 상대 배우 정우성과 함께 강도 높은 베드신을 선보이며 대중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전신 노출에 가까운 장면을 포함해 감정과 육체를 동시에 드러낸 그녀의 연기는 분명한 용기를 요하는 선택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다. 작품을 통해 그녀의 이름은 대중에게 각인되었지만 그 첫인상은 영희보다는 노출이었다. 인터넷 검색창에 이솜이라는 이름을 입력하면 연기력보다 베드신이나 수위 장면이 먼저 연관 검색어로 등장했다. 이는 그녀가 이후 어떤 작품에 출연하든 따라붙는 이미지가 되었고 일종의 태그처럼 그녀를 규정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솜은 포기하지 않았다. 단역과 조연을 가리지 않고 꾸준히 출연하며 경력을 쌓았고 결국 소공녀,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 유령 등의 작품에서 점차 연기력을 인정받기 시작했다. 특히 넷플릭스 영화 길복순에서의 차민희 역은 그녀가 단지 파격적인 연기를 했던 신인이 아닌 진짜 배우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분기점이었다. 이솜의 사례는 노출 연기가 배우의 시작점이 될 수는 있어도 결코 전부가 될 수는 없다는 것을 입증한다.
그녀는 몸을 내보였지만 그보다 더 많은 시간 동안 자신을 연기로 증명했다. 비록 처음엔 자극적인 방식으로 주목받았지만 그 시선을 진정성으로 돌려놓은 건 결국 그녀 자신의 노력과 선택이었다. 오 위 강한나. 강한나는 데뷔 초부터 잠재력 있는 신예로 평가받았다. 또렷한 이목구비와 도회적인 분위기, 안정적인 발성이 조화를 이루며 조연으로 등장하는 장면마다 묘한 존재감을 뿜어냈다. 그러나 그녀가 이름을 본격적으로 알린 계기는 다름 아닌 영화 순수의 시대였다. 이 작품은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권력과 욕망의 정치극을 다루며 다소 무거운 톤의 사극이었지만 동시에 여러 차례 격정적인 장면으로 주목을 받았다. 강한나는 주인공들과 복잡한 관계를 맺는 인물로 등장했고 영화 내에서 다수의 베드신을 감행했다. 당대 유명 배우들과의 연기 호흡 속에서 신인으로서는 상당히 과감한 선택이었다. 문제는 작품이 흥행에 실패하면서 발생했다. 영화가 흥행했다면 그녀의 연기도 재평가를 받을 여지가 있었겠지만 관객 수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평단의 반응도 갈렸다. 그리고 대중은 작품보다는 장면에만 집중했다. 그녀가 보여준 과감한 노출과 베드신은 파격이라는 단어로만 소비되었고 이는 배우로서의 진정성과 감정성까지 묻히게 만들었다. 강한나는 이후 여러 드라마와 예능에 출연하며 활동폭을 넓혀갔지만 순수의 시대는 늘 그녀의 이름을 따라다니는 첫 이미지로 남았다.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실력을 인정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그 영화에서 수위 높은 연기했던 배우로 기억하기 일쑤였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처음부터 파격을 선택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한 바 있다. 연기자로서 진지하게 접근했지만 시장은 그것을 자극적인 이슈로만 받아들였던 것이다. 이는 단지 강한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한때 한국 영화계가 여배우의 몸을 중심으로 마케팅을 전개했던 산업적 구조의 문제이기도 하다. 결국 강한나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진짜 배우로 자리 잡는 길을 택했다. 그리고 현재 그녀는 다양한 작품 속에서 자신만의 색을 만들어가고 있다. 하지만 처음부터 따라붙은 낙인은 여전히 그 이름을 말할 때마다 언급된다. 배우로서의 가능성보다 베드신 하나가 더 오래 기억되는 현실, 그것이 그녀가 견뎌야 했던 무게였다. 사 위 김고은. 김고은은 데뷔와 동시에 뜨거운 주목을 받은 배우다. 그것은 단순히 외모나 배경 때문이 아니었다. 그녀가 처음 선택한 영화 응요에서 보여준 연기는 신인답지 않은 용기와 감정의 깊이를 동시에 갖춘 것이었다. 응요는 한 노시인이 젊은 제자와 십칠 세 여고생 사이에서 느끼는 복잡한 욕망과 예술적 집착을 다룬 작품이다. 자극적인 설정만 놓고 보면 선정적인 영화처럼 비칠 수 있었지만 김고은은 그 안에서 감정의 미세한 결을 섬세하게 표현해냈다. 단순한 노출이 아닌 인물의 감정 변화와 혼란스러운 정체성을 설득력 있게 그려낸 것이다. 그러나 대중은 그녀의 감정을 읽기보다 영화 속 파격적인 장면에만 주목했다. 신인 여배우로서 베드신을 감행한 사실이 부각되며 연기력보다 용기에 더 큰 스포트라이트가 쏠렸다. 특히 당시에는 신인이 이런 수위의 연기를 해도 괜찮은가에 대한 논쟁이 끊이지 않았고 그녀의 영위는 작품성보다 화제성으로 소비되기도 했다. 하지만 김고은은 그 화제성을 일회성 이슈로 끝내지 않았다. 차이나타운, 개춘할망, 도깨비, 작은 아씨들, 유미의 세포들 등 장르와 캐릭터의 경계를 넘나드는 다양한 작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입히며 입지를 단단히 다졌다. 신인의 패기로 시작한 배우가 진짜 실력으로 증명해낸 대표적인 사례인 셈이다. 김고은의 시작은 분명 논란이 따랐지만 그것을 연기력으로 돌파한 것은 그녀 자신의 힘이었다. 노출 연기로 데뷔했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건 이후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해왔는가이다. 김고은은 그 질문에 차분하면서도 강하게 답해왔다. 삼 위 임지연. 임지연은 한때 화려한 외형과 대담한 연기로 먼저 알려졌지만 지금은 그 이미지보다 강렬한 연기력으로 다시 평가받는 배우다. 그러나 그녀가 처음부터 연기로 인정받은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그녀의 데뷔작 인간 중독은 그 출발부터 배우에게 쉽지 않은 길을 예고하고 있었다. 이 영화는 군부대라는 제한된 공간에서 벌어지는 불륜과 욕망을 다루는 작품이었다. 임지연은 이 영화에서 송승헌과 함께 주요 배역을 맡았고 극중 다수의 노출 장면을 소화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문제는 작품에 대한 관심이 연기보다는 파격 수위에만 집중되었다는 점이다. 신인 여배우에게 쏟아진 관심은 연기적 평가보다는 외적인 요소에 치우쳐 있었고 그녀는 자신이 주체가 아닌 소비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을 일찍부터 경험해야 했다. 게다가 다음 작품 간신 역시 수위 높은 설정과 장면들이 이어지면서 노출 전문 배우라는 오해가 뒤따랐다. 작품을 선택할 때마다 연기력보다 몸매가 먼저 회자되었고 이는 배우로서의 자존감에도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다. 일부에서는 연기력이 부족하다는 조롱 섞인 평가도 이어졌고 그녀는 한동안 이미지 회복에 어려움을 겪었다. 그러나 임지연은 그 시기를 정면 돌파하는 방식을 택했다. 지상파, 케이블, 오티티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작품에 도전하며 장르의 폭을 넓혔고 마침내 더 글로리를 통해 악역 연기의 정석이라는 극찬을 받게 된다. 그녀는 연기를 통해 억울함을 털어냈고 결국 대중은 노출로 주목받은 배우가 아닌 강렬한 캐릭터를 구현하는 배우로 그녀를 다시 보게 되었다. 임지연의 커리어는 이미지 전환의 성공 사례로 남을 만하다. 그녀는 단지 외형적인 자극으로 소비된 자신을 연기를 통해 다시 정의했고 그 결과 지금의 자리에 올랐다. 중요한 건 어디서 시작했느냐가 아니라 어디까지 가느냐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낸 것이다. 이 위 천우희. 천우희라는 이름은 이제 믿고 보는 배우의 상징처럼 사용된다. 섬세한 감정 표현과 인물 몰입도는 물론 장르를 가리지 않고 캐릭터에 녹아드는 연기력으로 평단과 대중 모두에게 인정받는 몇 안 되는 배우 중 하나다. 그러나 그녀가 처음부터 연기력으로 주목받았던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커리어 초반의 시작은 노출이라는 단어와 함께였다. 천우희는 이천구 년 봉준호 감독의 영화 마더에서 단역으로 스크린에 등장한다. 그 역할은 극중 진구의 여자친구로 비중은 크지 않았지만 짧은 장면 안에 신체 노출을 포함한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다. 특히 신인이 감당하기에는 상당한 수위의 장면이었기에 그녀의 선택은 용기 있는 결정으로도 무모한 도전으로도 해석될 수 있었다. 이후 천우희는 상업 영화보다는 독립 영화, 예술 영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 그 전환점이 된 작품이 바로 한공주다. 이 영화는 사회적 약자가 겪는 고통과 침묵을 조명한 작품으로 천우희는 극한의 감정을 절제된 연기로 표현하며 단숨에 연기파 배우로 자리 잡는다. 청룡 영화상 여우주연상을 포함한 여러 영화제를 휩쓸며 그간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배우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커리어 초반에 감행했던 노출이 더 이상 그녀의 이름 앞에 따라붙지 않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는 단순히 시간이 지나서 잊힌 것이 아니라 그 이후의 작품들에서 보여준 탁월한 연기력이 초기의 자극적인 이미지를 완전히 덮었기 때문이다. 곡성의 정체불명의 무명, 해무의 선실 속 외로운 여성, 비밀의 숲 시즌이의 정의로운 검사 등 그녀는 한 작품, 한 역할마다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여줬고 그 변화무쌍함은 마치 배우가 아닌 변신술사에 가깝다는 평가까지 나왔다. 천우희는 첫인상이 전부가 아니다 라는 진리를 몸소 입증한 배우다. 짧고 자극적인 장면으로 처음 얼굴을 알렸지만 결코 거기에 머물지 않았다. 스스로의 영희 인생을 직접 개척하며 이제는 누군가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존재가 아닌 인물 그 자체가 되어 관객을 움직이는 배우가 되었다. 일 위 조여정. 조여정은 한동안 대중에게 예쁜 얼굴과 화려한 외모를 가진 여배우로만 기억되었다. 그녀의 커리어 초반은 씨에프, 드라마, 조연 역할 등 외형적 이미지에 집중된 활동이 많았고 연기력에 대한 본격적인 평가는 좀처럼 따라붙지 않았다. 그러나 그런 이미지가 극단적으로 고착된 계기가 된 작품이 바로 영화 방자전 이천칠십이다. 이 작품에서 조여정은 기존의 단아한 이미지를 완전히 뒤엎고 고전 속 춘향 캐릭터를 재해석한 적나라한 배드신과 감정의 파고를 동시에 표현해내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영화는 상업적으로 성공했지만 그녀에게 돌아온 대중의 반응은 극단적이었다. 일부는 그녀의 연기력을 칭찬했지만 다수는 노출 때문에 흥행한 영화, 몸매로 승부한 여배우라는 시선을 보냈다. 당시 조여정은 여러 인터뷰에서 내가 연기한 건 육체가 아니라 감정이었다 라고 호소했지만 사람들은 자극적인 장면에만 주목했다. 그로 인해 그녀는 한동안 노출 전문 배우라는 꼬리표를 달고 다녀야 했다. 많은 여배우들이 그러했듯 그녀 역시 자극적인 장면 하나로 수년간의 노력과 진심이 가려졌던 것이다. 그러나 조여정은 그 시선을 정면으로 돌파했다. 후궁, 제왕의 첩, 은밀한 유혹 등에서 감정의 결을 살려내는 연기를 이어가며 조금씩 평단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마침내 기생충 이천십육을 통해 그 이름에 대한 평가를 완전히 바꾸는 데 성공했다. 기택 송강호의 가족을 고용한 상류층 여성 영요 역은 겉보기엔 단순한 부잣집 아내처럼 보이지만 조여정은 그 인물 안의 허상과 허영, 불안정한 내면을 절묘하게 구현해내며 전 세계 영화 팬들에게 존재감을 각인시켰다. 특히 인상 깊은 점은 봉준호 감독이 조여정을 캐스팅하며 그녀의 이전 선입견을 오히려 장점으로 활용했다는 점이다. 대중이 갖고 있던 얕은 이미지를 역으로 비틀며 더 큰 연기적 효과를 만든 것이다. 이로 인해 조여정은 더 이상 외모에 기대는 배우가 아닌 믿고 보는 배우로 거듭나게 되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오늘 이야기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흥미롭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와 깊이 있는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꼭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